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딸기 와플 DIY 만들기 이거 했는데 갑자기 동영상이 끊겨가지고 이렇게 했어요. 제가 조금 이게 점토, 일단 이거는 지금 점토를 이렇게 동그랗게 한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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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만드는 건데 점토가 조금 굳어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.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고 그다음에 칼이나 이쑤시개로
엄마, 이거요. 제이마트에서 사왔어요, 언니가.
이렇게 와플처럼 표현을 해줍니다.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.
이거 다 누가 다 먹었어? 언니가 다 먹었어, 다? 아, 이거, 이 우유가 많이 없잖아.
거꾸로 아니구나. 잠시만요.
이건 전부 다 언니가 다 먹었네, 많이. 언니 미워.
네, 이렇게 자국을 내서 만들었어요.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초점이 원래 잘 안 맞는 핸드폰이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요. 이렇게 어쨌든 와플처럼 모양을 내주시고 그다음에 종이판에 시럽을 짜줄 거예요. 아이고, 이쪽 부분 잘라서 시럽을 한쪽에 짜주시고요. 한쪽에 조금만 짜주시고 이거 좀 따주시고 그다음에 딸기 토핑을 한쪽에 또 놔주실 거예요.
짱아가 쓰는 물건도 파네. 하긴 짱아가 흰둥이랑 모습이 비슷하긴 하지.
이코
그게 아니야. 저거 봐. 아이고 우리 제리
이렇게 놔주시고요. 핀셋으로 딸기를 하나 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시럽에 살짝 끝부분을 시럽에 살짝 묻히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, 그 전에 이렇게
훈련시키는 것도 중요하지.
딸기 시럽을 <laughs> 발라줘야 하는데 제가 이쑤시개가 없어서 저 다 썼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<laughs> 발라줄게요.
말고 평범한 거 가르치라고. 예전에 조련사 누나가 훈련시킨 거.
알았어. 흔들바위가 이렇게 어려운 개인기 못 따라할 테니까.
따라할 수 있거든. 그리고 흔들바위가 아니라 에델바이스라니까.
우와, 이렇게 생긴 옷도 있네. 흰둥아 어때?
이렇게
흰둥이가 흰 걸 입으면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모를 것 같다. 흰둥이한테 맞는 색은 역시
해주시고 딸기 토핑을 올리고 싶은 장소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
이것저것 사야 될 게 많구나.
네,
엄마한테 사달라고 해야겠다.
되게
김에 나도 뭐 하나만 사주라.
잘 안 보이는데
너희 엄마랑 아빠한테 사달라고 하면 커피.
<laughs> 보시면 이렇게 대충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
그랬던가?
<laughs> 잠시만요. 제가 어쨌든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어쨌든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